정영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출애굽기 16장 1절에서 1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찬양은 198장 주 예수 해변서 떡을 떼사 이 찬양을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제2월 15일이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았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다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하여 내어 이 온 회중으로 주려 죽게 하는도다. 이 말씀이 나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는 문제로 인한 시험이라고 그럴까요? 어려움이라고 그럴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집트에서 나온 지 말씀을 보니까는 2월 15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달이 넘어서 두 달 반 정도 된 것입니다. 자, 그들은 10가지 재앙 속에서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죽음의 사자가 넘어간 유월절을 체험해서 구원의 은총과 감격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더군다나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습니다. 그리고 찬양, 춤을 추며 찬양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말씀대로 그들이 수르 광야에서 3일길, 3일 만에 그들은 물이 써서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말씀 속에서 나온 원망이 있는데 신광야에 이르렀습니다. 두 달 반 되었습니다. 그들은 행군이, 광야에서의 삶이 매우 고달팠을 것입니다. 힘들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살 때에 우리의 인생살이가, 이 광야살이가 그렇게 만만하겠습니까? 고달플 수도 있죠. 그리고 고달픕니다, 실제로. 이 세상살이가 얼마나 힘듭니까? 일해야죠. 땀 흘려야죠. 땀 흘려야죠. 수고해야죠. 사람들의 눈치 봐야죠. 그거 얼마나 일이 많습니까? 이들에게 있어서 문제는 뭐였냐면은 자꾸만 과거로의 회귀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때 그래도 고통스러운 것 같았지만은 노예 생활은 했지만은 고기 가마솥 옆에서 그 고깃국을 먹었던 때, 그리고 떡을 배불리 먹었던 때 회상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늘 말합니다. 예수 믿어서 새 사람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정작 옛날을 잊어버리지 못하고 옛날과 단절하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은 이집트와의 철저한 단절이 있어져야 되는데 지금 백성들은 그러지 못하고 먹는 것 때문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이 육체의 문제 때문에, 정욕적인 문제 때문에 그들은 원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는데 그들은 자신들이 먹을 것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내가 먹을 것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는 그런 때도 많이 있겠죠. 자, 이 상황 속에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께 대하여 직접 원망하지 않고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습니다. 원망하여 차라리 이집트에서 하나님의 손에 죽었으면 좋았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그랬더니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얘기합니다. 내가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려주겠다. 일용할 양식을 날마다 주겠다. 그리고 너희들을 시험할 것이다. 말씀을 따르는지 따르지 않는지 시험하겠다. 그렇죠. 우리에게 시험이 되는 것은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이 아닙니다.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시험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중요한 말씀은 하나님이 원망을 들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원망은 하나님에게 직접 하지 않았는데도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사람에게 한 원망을, 모세와 아론에게 한 원망을 하나님이 들으셨다는 것입니다. 그 원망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불순종이 됩니다. 그 원망은 거역이 됩니다. 그 원망 속에 불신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신앙생활하면서 조심해야 될 일은 원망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원망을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나중에 또 그런 말씀이 나오겠습니다만, 그래, 너희가 죽고 싶다? 그러면 죽고 싶다고 원망했는데 그 원망한 대로 해주마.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형벌로 죽게 되는 경우도 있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 속에서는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너희의 원망을 들으셨느니라. 그리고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한 것은 곧 하나님께 원망한 것이다. 사람에게 원망한 것은 하나님께 원망한 것이다. 그래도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희에게 고기를 먹게 하고 너희에게 떡으로 배부르게 해주겠다 하는 약속을 주십니다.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주 예수 해변서 떡을 떼사 굶주린 무리를 먹이셨다 하는 예수님의 사건에서도 볼 수 있듯이 주님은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배불리실 수 있는 분이시다. 그런데 거기에 매달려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매달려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게 될 때 그것은 우리에게 시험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사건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험이 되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할 것은 나의 원망이 하나님의 귀에 들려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원망보다는 은혜에 대한 감사와 찬양, 이것이 하나님의 귀에 들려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신앙생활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좀 더 높은 수준이 있는 그러한 신앙생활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